자, 함께 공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공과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들었는데요. 오늘 말씀 그림을 오리고 순서대로 붙여가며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먼저 말씀 그림 오려보겠습니다. 자, 함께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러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부활의 사실을 비밀로 붙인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믿게 하시죠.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라는 도마에게까지 예수님을 보이시면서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믿게 하셨죠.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 땅의 것이 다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 사실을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사실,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갑니다. 붙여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명령하셨죠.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죠. 그리고 부활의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죠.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는 믿음으로 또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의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부활주일을 맞은 오늘 또 이번 한 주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고 우리도 그 부활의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주님이 가신 길을 걸어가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